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어제 참 큰 사건이 터졌었어요. 플레이위드의 로한M 유저들이 극대노를 하는 그런 사건이 터졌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민청원이죠. 국민청원에도 이 플레이위드에 관련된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참 플레이위드 로한 오리진 때부터 운영 참 못하는 회사다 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뭐 게임 내 버그가 터질 수는 있어요. 저는 충분히 버그가 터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어떻게 대처하고 어떤 운영을 보여주는가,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플레이위드의 이슈들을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무적 버그였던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무적 버그가 터지면서 많은 분들이 무적 버그를 이용해서 뭐 보스를 잡고 그 다음에 더 상위에 선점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처벌을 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방송인들도 이 버그를 사용했었는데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웅 강화석이 아니라 고대 강화석이죠. 고대 강화석이 특정 맵에서 다량으로 드랍이 됐어요. 꽤 오랫동안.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또 비정상으로 다이아 수급을 했고, 여기에 대한 회수나 처벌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제 터진 거예요. 98렙 몹 버그인데 98렙을 저렙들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여기를 못 간다고 하시는데 그건 본인의 역량이에요. 제 캐릭터로도 요리조리 피해서 98렙 몹을 잡았었죠. 이 버그였는데 이 버그로 상당히 많은 고렙 아이템들이 풀렸고, 그리고 그 재화들이 거래로 이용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시장 경제가 초토화됐어요. 이 버그에 대한 공지도 어제 올라왔었는데, 왜 플레이위드가 운영을 잘 못하고 언론 조작을 하고 있냐, 이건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네 번째, 1대1 거래를 통한 abusing입니다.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해서 1대1 거래라는 타이틀로 다이아들을 옮기기 시작했고, 벌써 배불리 다이아를 먹은 사람들은 치고 빠지기 전법으로 웬만한 사람들은 빠졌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런 abusing들이 계속 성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서버를 막아놓고 신규 유저의 유입을 제한시켰어요. 서버를 열지 않습니다. 이거는 구섭 죽이고 있는 사람들한테 빨아먹는 운영이거든요. 그래서 신규 유저가 유입되지 않으면 그 밑에 있는 아이템들이 소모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점점 높은 아이템을 요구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나머지 그 시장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플레이위드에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생겼었는데, 유저들이 대노하는 이유는 또 따로 있습니다. 뭐 그래, 터졌다고 치자, 터졌다고 쳤는데 이 언론 조작이죠. 이 공식 카페를 제가 들어가 볼게요.
공식 카페에 수많은 글들이 올라왔었어요. 일주일에도 몇십 개씩, 일주일이네. 어제 제가 영상 만들고 나서 엄청나게 많은 글들이 올라왔는데 그 글들을 다 지웠습니다. 진짜 깔끔하게 전부 다 지웠고 지금도 아마 지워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제 그 사건에 대한 글이 단 하나도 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이 정도로 일을 빠르게 처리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플레이위드가 인원이 별로 없어서 처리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에 엄청난 인력을 투입해가지고 올라오는 글 족족 삭제하고 거기에 대한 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이 마치 이런 사건이 터지지 않았던 것 마냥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공지가 올라왔는데 이것도 교묘하게 가렸어요. 이 모바일 버전에서 전체 공지를 클릭하면 이 공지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몰랐던 사람들은 계속 모르란 얘기야. PC 버전으로 들어와서 공지사항에 들어가야만 이 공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버그에 관한 공지가 아니라 그냥 임시점검에 관한 공지로 나와 있고 모바일 버전한테 거의 노출이 안 되게 해놨다는 거죠. 이걸 봤을 때 자, 플레이위드가 또 한 번 먹튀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저도 진짜 수많은 MMORPG를 하지만 로한 M으로 플레이위드가 떡상한 건 맞아요. 맞는데 앞으로 미래가 있는 운영을 하시는 게 어차피 로한M 출시 이후에 다른 거 없잖아요. 다른 거 없는데 이렇게 되면 불신은 더 쌓이게 됩니다. 왜? 신뢰는 쌓기 어렵지만 신뢰를 무너뜨리는 건 한순간이라는 말이 있어요. 로한 오리진에서 굉장히 많은 신뢰를 잃었고 로한 M이 언제까지 흥행할지는 모르겠지만 로한 M에서 또 한 번의 엄청난 신뢰를 잃었습니다. 아마 다음 게임 미래가 있을까요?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겠죠? 자, 이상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